너희들 그 대치동 가면 한 반에 한 300명 정도 수업 듣는 거 아세요? 300명 정도. 그럼 여기는 입장 시간도 있어. 5시 반에 수업을 해. 그럼 어떻게 할까? 5시부터 5시 10분은 1등에서 50등 들어가는 거야. 5시 10분에서 20분은 50등에서 100등까지 들어가. 나머지는 어떻게 해? 그 다음에 10분 동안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는 순서도 등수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일타 강사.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가르치는 뭐 수학 강사 이러면 300명씩 현강을 해. 야, 그러면 1등에서 50등 맨 앞에 앉고 못하냐면 뒤에 앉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면 300명이 수업을 듣는다고 해봐. 잘하는 애 여기 있고 뒤에 여기 있잖아. 맨 뒤에 앉는 애는 수업 효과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중요한 게 300명이나 들으면 뒤에도 막 처자는 애들 있겠지. 야, 공부가 쉽냐? 처자요. 막 처자요. 그럼 맨 뒤에 앉는 애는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? 효과가 있어. 일타 강사라서 아니야. 요 효과 있는 게 문제야. 예? 효과 있는 게 왜 문제예요? 여기 맨 뒤에 있는 290등, 295등 얘네들은 수업을 어떻게 들을까? 들으면서 그래 해봐. 어? 좀 낫네. 아, 기억이 좀 더 나네. 어? 좀 잘 가르치는 것 같네. 해봐. 이런 식으로. 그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? 없어요. 선생님 잘 안 돼요. 다시요. 선생님 잘 안 돼요. 다시요. 효과가 없어요. 이런 애들은 나한테 딱 맞는 수업을 경험을 못해요. 나한테 수업을 딱 맞춰서 해야 돼. 왜? 이렇게 수업을 하는데 요 세 명이 못 알아듣는 것 같아, 눈빛이. 그럼 뭐예요? 강사는? 다 못 알아듣어. 이해돼? 그런데 요 세 명이 알아듣는 눈빛을 그럼 어떻게 해? 다 한 거야. 선생님이 가끔 이렇게 뒤를 돌아다 보이지만 주로 여기잖아. 그러니까 왜 앞에 앉으려고 하는 거야? 강사하고 눈빛 맞아서 내가 이해한다는 신호를 주는 거야. 뭔 말인지 이해돼? 그래야지 수업 효과가 있는 거지. 뒤에 앉아서 기억나네. 기억나네. 이거는 효과가 뚝뚝 떨어져요. 그래서 니네들이 공부는 스스로 안 돼. 많이 듣는다고 공부되진 않아.